자, 오월 십칠일 열 시 칠 분입니다. 자, 코인 삼 대장. 예, 방금 주식 설명했고, 코인 삼 대장, 코인 시총 삼 대장, 네, 비트, 이더, 리플. 자, 오늘은 대장 비트코인. 오늘은 비트코인 영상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 권유 영상 아니고요. 개인적인 생각을 예, 공유하는 그런 영상입니다. 참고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예, 넘칩니다. 사기꾼들이 세상에. 자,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기준선이 있습니다. 주식이나 코인 기준선이 있습니다. 기준 이백사십 선 지겹도록 이야기합니다. 예. 얘가 상승을 하려면 육십 선이 이렇게 해서 N자를 줘야 됩니다. 자, 지금 어떻습니까? 여기 밑에 하단에 이백사십 선이 이렇게 있어요. 얘가 상승을 하려면 여기서 이렇게 N자를 줘야 됩니다. 그 위에 이십 선이 여기서 보시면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돼 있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어떤 모습, 어떤 모양이냐면 이십이, 이십이 밑으로 육십 밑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빠지면 안 됩니다. 육십 밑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빠지면 안 됩니다. 예, 그런 그림 나오면 조심해야 됩니다. 얘를 확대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자, 확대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자, 지금 창을 많이 열어놨더니 예, 컴퓨터가 좀 버벅거립니다. 자, 확대를 한번 시켜보았습니다. 자, 확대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자, 비트코인. 자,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나왔네요. 자, 보세요. 얘가 이십 선이 여기서 이렇게 기울었어요. 그리고 육십이 지금 이십과 딱 만났어요. 그 위에 오일선이 쌍봉을 주고 얘가 이렇게 들었다가 이렇게 빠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십이 이렇게 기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예. 어떤 그림이 나와야 되냐? 어떤 그림이 나와야 되냐? 자, 그림 깨끗하게 지워볼게요. 이십이 있고 오일선이, 오일선이 여기 위로 빨리 올라가야 돼.
이십 선 위로 올라가야 돼. 이렇게 올라가야 돼. 이해하셨죠? 근데 지금 그림 어때요? 직전 저점 여기서 지금 딱 멈춰서 있어요. 그러면 얘가, 얘가 이십을 이렇게 돌리려면 오일선이 이십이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틀어야지 이십 선이 이렇게 머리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해, 이해가 됩니까? 예, 요거, 예. 얘가 이십을 이렇게 틀려면 오일선이 이렇게 해서 N자를 줘야 됩니다. N자. 예, 요, 요 이야기예요. 예. 자, 월봉으로 들어갑니다. 이 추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얘는, 자, 여기 형광색 꺼 볼게요. 예. 여기서 깨졌죠? 여기서 무너졌어요. 이 금액이 대략 오천에서 대략 한 삼천육백만 원 선. 예, 요거, 요날, 요날, 요날. 예, 삼천육백사십, 상단이 오천, 오천구백, 오천구십구만 원. 예, 대략 한 삼천육백에서 오천만 원 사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이렇게 꺼놓으면 어때요? 음, 삼천육백사십만 원, 삼천육백 위에는 있어야 되겠네. 무조건. 이해하셨죠? 삼천육백만 원 무조건 위에 있어야 됩니다. 이 박스 안에 들어가려면. 음, 이 박스 하단이 삼천육백사십이죠? 요거 이해하셨죠? 요거. 어. 그러면 얘를 다시 일봉으로 갖다 놓습니다. 일봉, 일봉으로 갖다 놓습니다. 음. 일봉으로 갖다 놓고 그림을 조금 크게 볼게요. 자, 일봉으로 갖다 놓고 그림을, 자, 그림을 크게 갖다 놨습니다. 삼천육백사십, 대략 여기서 오천백만 원, 그냥 오천만 원으로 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이 이십 선이, 이십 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죠? 그럼 얘가, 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겠네. 위로. 그죠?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위로. 음, 그래야 이 박스 안에 들어가겠네. 예, 그래야 좋은 그림이죠? 예, 그래야 그림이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 위치가 마지노선 심리적으로 삼천육백만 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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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삼천칠백에서 육백 사이 이 선을 딱 마음속에 그려놔요. 이렇게 그려놔요. 음.
그럼 그림 깨끗하게 지울게요. 자, 삼천육백 선을 이렇게 마음속에 그려놔요. 그러면 무조건 이 위에 있어야 돼. 이 위에. 아시겠죠? 이 위에. 그러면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뭔데? 뭘, 뭘 이야기하고 하고 싶은데, 뭘 이야기. 이 육십을, 육십을, 육십을 이렇게 돌리려면 이 이십이 그림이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 혹은 N자를 줘야 되겠네. 이 이십이 N자를 줘야 되겠네. 뭐에 대해서? 육십에 대해서. 이해하셨죠? 예, 요거 요런 그림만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오일선을 오일선을 봐요. 오일선. 오일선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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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잖아. 그죠? 크게 보면. 그럼 얘가 얘가 계속 옆으로 누웠다가 이렇게 빠지면 안 되지. 이렇게 이런 그림 나오면 안 되겠다. 그러면 이십이, 이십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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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이렇게 될 수가 있잖아. 그죠? 예, 그러면 여기까지도 밀릴 수가 있어요. 이백사십 선까지. 예, 요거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음, 자, 비트코인 이렇게 그림을 저, 저 영상 이렇게 체크를 해봤습니다. 코인 삼 대장 중에 비트코인. 음, 이해하셨죠? 예, 얘는 박스를 그리면, 박스를 그리면 삼천육백 선에서 오천백만 원. 예, 그래서 적어도 여기 삼천육백사십, 음, 대략 한 삼천육백 무조건 위에 있어야 돼. 마침 또 삼천육백오십만 원 있네요. 예, 요 위에, 요 위에 있어야 돼. 요 위에 있어야 안정권입니다. 예, 요 박스 안에 얘가 만약에 이십이, 이십 선이 만약에 이렇게 해서 요 위에 간다면 이거는 이제, 그죠? 이 추세를 완전 뚫어버리는 거지. 이 추세를. 예, 요 위에 상단이 오천백만 원이었죠, 아까 전에. 음. 자, 이렇게 예, 비트코인 체크를 해봤습니다. 예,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